며느리가 제 친구들에게 몰래 연락하는 이유가 놀랍습니다. 한 달 전부터 민지가 제 친구들 이야기를 자꾸 물어봤습니다.
어머니 젊었을 때 친구분들 많으셨어요?
응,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랑 친했지.
지금도 연락하세요?
아니, 다들 흩어져서 사십 년도 넘었어. 며칠 후 또 물어봤어요.
어머니, 친구분들 이름 기억하세요?
정숙이, 명희, 순자. 다섯 명이 제일 친했지.
연락처 있으세요?
옛날 주소록에 있긴 한데. 왜?
그냥 궁금해서요.
이상했습니다. 며칠 후 민지 휴대폰이 거실 탁자에 있었습니다. 알림이 떴어요. 정숙님이 답장을 보냈습니다. 정숙이? 제 친구 이름이었어요. 다른 대화방도 있었어요. 명희, 순자, 경숙. 제 친구들 이름이었습니다. 전부 연락하고 있었던 거예요. 민지 방에 들어갔습니다. 책상 위에 노트가 있었습니다.
어머니 생신 파티 준비.
펼쳤어요.
어머니 고등학교 친구들 명단. 정숙, 명희, 순자, 경숙, 미자 어머님 참석 확인 완료.
다섯 명 전부 적혀 있었어요. 달력을 봤습니다. 다음 달 제 생신 날짜에 빨간 동그라미.
오후 두 시 호텔 이 층 연회장. 어머니 깜짝 동창회.
메모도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아, 다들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하셨던 말 기억나서 한 달 동안 친구분들 다섯 명 전부 찾아서 연락함. 사십 년 만에 모두 모이는 자리.
서랍을 열었어요. 출력된 사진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고등학생일 때 친구들이랑 찍은 사진. 사십 년 전 졸업앨범에서 스캔한 것 같았어요. 각 친구 얼굴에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사진 프린트해서 테이블에 놓기.
파티 계획서도 있었어요.
식사, 한정식 컨셉으로 푸짐하게. 음악, 칠십 년대 가요. 포토존, 고등학교 교복 컨셉. 선물, 친구들 단체 앨범.
눈물이 났습니다. 민지가 한 달 동안 제 옛날 주소록을 뒤지고 사십 년 만에 흩어진 친구들을 하나하나 찾아서 연락하고 전부 모아서 깜짝 동창회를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친구들 보고 싶다고 한 번 말했던 걸 기억하고 사십 년 만에 며느리가 만들어준 기적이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옛 친구들 찾아보세요. 그게 가장 큰 선물입니다.